아이고.
아이고, 안 돼.
안 돼. 지금 그립이 미끄러워.
괜찮아요.
아이고, 그래도 괜찮아요.
괜찮아요.
예.
괜찮다. 괜찮다.
어프로치하기 좋은, 네. 다시 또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, 제주도 날씨는 정말 변화무쌍하고요. 우승도 누가 할지 정말 모릅니다. 우리 네 분의 프로님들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, 해무에 바람에 비에, 자, 그리고 질긴 러프까지 코스가 재밌는 사이프러스. 강소율 프로님 어프로치. 자, 어프로치.
<laughs> 난 언니가 좋은가 봐.
너무 친하다.
Nice!
와, 나이스.
어려운 어프로치를 파세이브로 멋지게 마무리합니다.